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잠을 잘 오게 하려면은 잠을 잘라고 그러면 안 되고요. 잘 오게 만드는 원리를 잘 터득하셔야 됩니다. 그 잠이 오는 기능도 요게 생명뇌인 뇌간에서 주관을 해요. 그물 형성체라는 조직에서 이제 잠이 오는 기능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요 생명 기능이 저절로 잘 작동하도록 하는 것이 잠을 잘 오게 하는 원리예요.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타오월드 협회 이여명 회장입니다. 오늘은 꿀잠 수면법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인간의 모든 활동이 대부분 소모적으로 이루어지고 있죠. 근데 수면이 재충전되고 완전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유일한 삶의 과정입니다. 수면을 취하는 게 삶의 질이라든가 건강에 상당히 필수적이죠. 오늘 이제 강의를 잘 들으셔서 응용하시면은 이 제목 그대로 아주 꿀잠을 잘 수 있는 지혜가 열리리라 생각됩니다. 오늘 대부분 처음 오셨기 때문에 타월드가 하는 일을 간략하게 소개를 먼저 드리겠습니다. 저희 단체는 인간을 네 가지 요소로 이렇게 파악을 해서 4브레인이라고 제가 이름을 붙였죠. 이 네 가지 욕구를 혹은 잠재력을 충족시키고 더 나아가서 이제 깨우는 공부를 하는 단체입니다. 각 과정을 공부하는 이런 과정들이 있습니다. 단기 특강들이 있고, 지금 우리가 배우는 게 이제 단기 과정이죠. 그 다음에 이제 정규 과정, 각 분야의 정규 과정이 네 가지가 있고요. 그거에 해당되는 고급 과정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이 네 가지 요소가 이제 골고루 잘 충족이 돼야 삶이 진짜 행복할 수가 있습니다. 네 가지 중에 하나라도 빠지면은 결핍이 많이 느껴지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내면의 보물을 균형 있게 개발하는 공부가 좀 필요하죠. 공부 과정은 뭐 간단합니다. 네 가지 영역에서 적절한 자극을 할 수 있으면 돼요. 적절한 자극에 의해서 충족이 되고 개발이 되죠. 그래서 이제 적절한 이런 순환이 이루어지면은 생체 에너지가 활력을 얻고 충전이 돼서 건강한 그런 이상적인 몸을 우리가 얻을 수가 있죠. 제가 그런 이상적인 신체 상태를 젖과 꿀이 흐르는 몸으로 제가 표현했어요. 젖은 이제 호르몬을 얘기하는 거고, 꿀은 이제 이 단침, 또 밑으로는 애액을 얘기해요. 애액요. 그래서 이런 요소들이 몸에서 막 흘러넘칠 때 몸 자체가 상당히 가볍고 경쾌하고 행복한 이제 유토피아가 되죠. 이런 유토피아의 몸이 이제 우리가 추구하고자 하는 이상적인 이제 건강 상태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여러 가지 분야의 이제 그 공부 중에서 휴식을 제대로 취하는 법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예전에 육회 법칙을 얘기를 많이 했습니다. 오케이를 많이 얘기했죠. 오케이. 성교육을 제가 하기 전에는 5가지 요소를 제가 삶의 행복 요소로 얘기를 많이 했거든요. 쾌소, 쾌동, 쾌식, 쾌변, 쾌면 이렇게 얘기를 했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성교육을 본격적으로 강의하면서 쾌적 한 가지를 더 추가했죠. 6가지 요소를 우리가 유쾌하게 잘 추구하시면은 행복한 삶이 되겠죠. 활동과 휴식의 균형이죠, 결국은. 그리고 이제 섭취나 배설의 균형, 요게 이제 건강의 근본 원리라고 이제 말씀드릴 수가 있는데, 특히 이제 이런 자연에도 리듬이 있죠, 그죠? 낮이 있고 밤이 있고, 그죠? 봄, 여름, 가을, 겨울이 있고, 모든 것들이 이제 리듬의 어떤 규칙을 통해서 계속 운용이 되고 있죠. 그러한 리듬이 생체 속에도 있죠, 그죠? 그걸 이제 생체 리듬이라 하는데, 활동과 휴식의 리듬, 이렇게 얘기를 이제 쉽게 들을 수가 있죠. 두 개가 이게 적절하게 잘 물르듯이 조화가 이루어져야 건강한 삶이 유지가 되겠죠. 이게 낮과 이제 밤에 이런 자연의 리듬이 있는데, 여러분들 뭐 이거 다 아는 얘기죠. 낮에는 활동 모드고 이제 밤에는 휴식 모드고, 활동할 때는 세로토닌이 많이 나와요. 밤에 이제 휴식 모드로 몸에서 만들어주는 거는 요 멜라토닌이 하는 역할이거든요. 이럴 때는 이제 체온이 하강이 되면서 몸이 이제 휴식 상태로 들어가죠. 그리고 이제 의식은 무의식이나 본능이 많이 작용하죠. 그죠? 낮에 활동할 때는 이제 각성된 의식이 활동을 하죠. 우리가 이런 이제 리듬의 원리를 잘 숙지를 하시면은 아주 자연스럽게 잠을 잘 수 있는 요령들을 터득할 수가 있어요. 이따가 이제 이런 원리를 적용해서 쉽게 잠잘 수 있는 방법들을 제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제 잠에 대해서 좀 기본적인 이해를 좀 할 필요가 있죠. 수면에도 이제 리듬이 있는데 90분 단위로 수면 단계가 4단계인데요. 4단계가 계속 주기적으로 반복을 합니다. 처음에 이제 깨어있는 상태에서 1단계에서 2단계로 이제 들어가면서 서서히 이제 잠이 들기 시작하죠. 뇌파가 점점 느려지면서 세타파, 델타파로 이제 들어가면서 깊은 이제 수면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그리고 약 90분 지나면은 이제 렘 수면이라고 그래가지고 안구 활동을 하면서 꿈을 꾸는 단계를 하룻밤에 한 4-5차례 이렇게 경험을 합니다. 90분 간격으로. 한 번 할 때 한 20분 정도 이제 유지가 된다고 하는데 총 수면 시간의 한 20%를 차지합니다. 근데 깊은 잠은 아까 전에 델타 수면 3, 4단계 상태에서 이루어집니다. 깊은 잠을 자면서 멜라토닌이라든가 성장 호르몬, 성호르몬 이런 것들이 막 쏟아져 나오죠. 잠을 잘 잔다는 거는 오래 자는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 이런 숙면 상태를 잘 취하는 것이 이제 푹 자는 질 좋은 수면 상태라고 볼 수가 있죠. 이 상황에서 이제 면역력이 강화되고 손상된 인체들이 이제 복구가 되죠. 활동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고장 나는 게 많죠, 그죠? 세포도 이제 이렇게 분열하다가 복제를 잘못해서 고장나고 하는 것들이 많이 생깁니다. 그런 잘못된 인체에 손상된 것들을 휴식을 취하면서 이런 멜라토닌 이런 호르몬들이 많이 나옴으로써 상당히 활성화됩니다. 인체를 재충전하고 회복하는 그 일이 이제 깊은 숙면 상태에서 이루어지죠.
그래서 이런 깊은 수면 상태가 부족해지면은 면역력과 이제 이런 여러 가지 기억력 이런 것들이 급속도로 떨어집니다. 질병에 취약한 몸의 상태가 될 수밖에 없죠. 그리고 아까 전에 90분 단위로 이렇게 온다고 하는 렘수면 상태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렘수면 과정에서 이제 근육도 이완되고 여러 가지 복잡한 그런 정보들, 기억들이 정리가 돼요. 그래서 이런 렘수면 상태도 수면의 한 20% 정도는 체험해야 건강한 수면 상태가 될 수 있다고 합니다. 아까 전에 수면 중에 여러 가지 호르몬이 이제 나온다고 하는데, 특히 이제 멜라토닌이 수면을 취하게 해주는 역할을 합니다. 원래 낮에는 이제 세로토닌이 나와서 이제 활동 모드로 인체를 바꿔주는데, 햇볕이 없어지면서 이 멜라토닌이 나오기 시작합니다. 송과선에서. 이 송과선 있죠? 뇌 중심부에. 그래서 이 멜라토닌이 나오면서 인체를 휴식 상태로, 휴식 모드로 만들어줘요. 그래서 이게 자연적인 수면제이죠. 그리고 면역계를 활성화시켜주고 항암 역할도 합니다. 그리고 혈압도 떨어뜨려주고, 특히 이제 강력한 항산화 기능이 있어서 노화를 방지해주는 그런 기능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호르몬을 현대판 불로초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한 20년 전에 전 세계적으로 멜라토닌 호르몬 붐이 일어난 적이 있어요. 그래서 현대판 불로초다 이렇게 불리고 있죠. 이게 이제 햇볕을 볼 때는 억제되다가 밤이 되면서 햇볕이 없어지면은 상교차액을 통해서 송과선으로 이제 전달이 돼서 호르몬 분비를 이제 촉진하게 됩니다. 인체의 리듬을 조절해주는 그런 역할이 이제 대표적인 역할이죠. 그럼 불면 상태는 잠을 못 자는 경우도 있고, 잠을 자도 뭐 얕게 자서 자주 깬다든가 그런 경우도 다 이제 불면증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죠. 여성들이 보통 많습니다. 근데 잠의 질을 방해하는 코골이라든가 수면 무호흡증 이런 것들은 남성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여러 가지 수면 장애가 있으면은 잘 때 산소 공급이 잘 안 되고 휴식이 안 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이런 성인병, 그리고 만성 피로, 그리고 우울증 이런 원인이 되죠. 여러 가지 육체적인 문제가 있는 분들은 수면에 문제가 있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면을 잘 취하는 것이 건강에 얼마나 중요한지 우리가 알 수가 있죠. 이 잠이 신체의 어떤 자율적 기능이거든요. 자율적 기능이기 때문에 잠이 오는 겁니다. 잠이 저절로 오는 거지 내가 자고 싶어서 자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생각과 의지와 무관하게 오는 겁니다, 잠이. 그래서 앞으로 우리가 잠을 잘 오게 하려면은 잠을 잘라고 그러면 안 되고요. 잘 오게 만드는 원리를 잘 터득하셔야 됩니다. 여기 보시면은 뇌가 3층으로 돼 있어요. 뇌간이라고 그래가지고 생명 기능을 담당하는 영역이 있고, 그 다음에 대뇌 변연계 감정을 담당하는 영역이죠. 그죠? 그 다음에 대뇌 피질, 여기에 인간의 인지 능력을 담당하는 영역이죠. 근데 여기 중심에 있는 여기 생명뇌라고 하죠. 여기서 모든 생명 기능을 관장하거든요. 자율신경이라든가 호르몬 기능 이런 것들이 다 여기서 기능을 하고 있습니다. 그 잠이 오는 기능도 여기 생명뇌인 뇌간에서 주관을 해요. 그물 형성체라는 조직에서 이제 잠이 오는 기능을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이 생명 기능이 저절로 잘 작동하도록 하는 것이 잠을 잘 오게 하는 원리예요. 잠을 억지로 잘라면 더 안 오죠. 왜냐하면은 의지적으로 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잠은 생각이 없어지고 의지가 없어져야 잠이 저절로 오게 되거든요. 근데 생각으로 의지로 자꾸 잘라가면은 더 잠이 안 올 수밖에 없죠. 제가 4브레인 아까 얘기를 했죠. 4브레인 중에 이 두뇌는 대뇌 피질에 해당되죠. 그죠? 감정은 여기 대뇌 변연계의 뇌하고 기능이 같죠. 요게 이제 복뇌하고 성뇌, 요 부분은 바로 이제 뇌간에 해당된다고 볼 수가 있어요. 이 오장육부 기능이 우리가 의지적으로 되는 게 아니죠. 그죠? 자율신경에 의해서 자율적으로 돌아가지고 우리가 일부러 뭐 심장아 뛰라 해가지고 뛰는 게 아니죠. 소화되는 것도 자기가 알아서 소화되는 거지 소화가 빨리 되라고 해서 <laughs> 빨리 되는 게 아니죠. 그 위에 두 개의 뇌는 없애야 되죠. 되도록 활동을 줄여야 되죠. 그죠? 요 밑에 두 개의 기능들은 적절하게 우리가 움직이게 해야죠. 그죠? 그게 이제 생명력이 가장 이상적으로 발현되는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전체적으로 불면증을 해결하는 <laughs> 원리도 바로 여기 있습니다. 두 개의 뇌는 되도록이면은 활동을 줄여야 됩니다. 밑에 두 개의 뇌 기능은 활동을 우리가 적절하게 자극을 하고 활동을 해야 잠이 잘 자는 그 상태가 되겠죠. 그죠? 그래서 아까 이제 복뇌하고 이제 두뇌가 이렇게 서로 영향을 주고받고 있죠. 그래서 이 장에도 이제 이런 신경 조직, 특히 이제 뭐 자율신경 조직은 오장육부에 엄청나게 빼곡하게 퍼져 있죠. 그래서 이제 복뇌라고 제가 이제 붙인 것도 장에도 이제 뇌 기능이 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게 잘못되면은 뇌에 이제 영향을 직접적으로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그래서 동의보감에도 보면은 장청내청이라는 말 있습니다. 들어보셨죠? 장이 깨끗해야 이제 뇌가 맑아진다는 얘기죠. 장에 이제 특히 가스, 독소 이런 게 많으면요, 피를 타고 이제 돌아서 뇌신경에 많이 영향을 끼칩니다. 뿐만 아니라 이제 자율신경이나 여러 가지 연결 구조를 통해서 뇌에 많은 영향을 미칩니다. 저는 뭐 누우면은 눕자마자 그냥 언제 잤는지도 모르게 잠드는 그런 상태입니다, 지금. 그런데 잠을 잘 못 잘 때 이렇게 관찰해 보면은 장에 약간의 불편한 증세가 있어요. 가스가 이렇게 좀 차 있다거나 불편한 증세가 꼭 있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생각이 좀 많을 때 여러 가지 잡생각이 많아가지고 떠도는 게 관찰이 돼요. 그래서 제가 아까 얘기했듯이 위에 두 뇌는 활동을 줄여야 되고 아래 두 뇌는 이제 적절하게 잘 자극이 되고 소통이 돼야 이제 잠도 잘 잘 수 있다는 원리를 저는 몸으로 많이 체험을 했습니다. 특히 이제 복뇌는 뇌가 세 가지 층이 있다고 그랬는데 이 가장 안쪽에 있는 생명뇌하고 직접 연결되어 있다 이거죠. 그래서 여기는 생명 기능이 담당하는 곳이죠. 오장육부 바로 두뇌도 생명 기능을 담당하는 영역, 자율신경 혹은 호르몬 이런 것들이 분비되고 있는 곳이 이 뇌간에서 분비되고 있거든요. 그런데 이 오장육부에도 아까 전에 제가 신경 조직이 많이 분포되어 있다고 얘기 드렸고, 특히 이제 자율신경 조직은 오장육부의 그물망처럼 빼곡하게 퍼져 있습니다. 자율신경으로 직접적으로 연결되어 있어요. 뇌에 이제 연수 있죠, 연수. 뒷목 안쪽에 이제 연수가 있는데 여기서 이제 자율신경이, 미주신경이 내려옵니다. 미주신경이 내려와서 목 옆으로 해가지고 식도 옆으로 해가지고 여기까지 내려와요. 배로. 그리고 교감신경도 역시 이 뇌간에서 나와서 척추로 해가지고 장기로 이렇게 뻗어 있습니다. 그래서 뇌간하고 오장육부, 복뇌하고 직접적으로 연결돼 있죠. 요 지금 자율신경절들이 이렇게 보이고 있죠. 자율신경절들이 특히 이제 이 복부 중심에 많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여기 태양신경총이라고 옛날부터 이제 불러왔는데 여기에 복강신경절이라고 그래가지고 신경절들이 집중돼 있고 그 밑으로부터 계속 이제 이 신경절들이 분포가 돼 있어요. 이게 이제 오장육부로 빼곡하게 이제 뻗어나가고 있죠. 그리고 호르몬, 뇌간에서 호르몬 나온다고 그랬죠. 뇌간의 그 뇌하수체라든가 시상, 시상하부, 송과선 이러한 호르몬 분비샘에서 많은 호르몬들이 분비가 되고 있습니다. 그런데 복뇌에서 더 많이 나와요. 이 세로토닌이 활동하게 하는 호르몬이라고 했죠. 낮에 햇빛 보면 많이 나와요. 그래서 낮에 햇빛을 많이 봐야 세로토닌 호르몬이 많이 생기고, 이 호르몬이 햇빛이 없어지면 멜라토닌으로 변하거든요. 그게 멜라토닌이 많이 생기게 하려면 낮에 세로토닌이 많이 생겨야죠. 그죠? 활동을 열심히 하고 햇빛을 많이 봐야 세로토닌이 많이 생겨요. 근데 이 호르몬이 뇌에서 나오지만 장에서 90%, 95% 나와요. 아까 송과선에서 이렇게 멜라토닌 나온다고 그랬죠? 근데 장에서 더 많이 나온다는 얘기예요. 장에서. 그리고 이제 만족감과 만복감을 일으키는 호르몬, 콜레시스토키닌. 요것도 이제 위장, 십이지장 점막에서 나올 거예요, 아마. 요 호르몬이 나오면서 이제 만족감을 주고 밥을 먹으면은 만복감을 일으켜요. 이 호르몬이 안 나오면 밥을 아무리 먹어도 배부른 느낌이 안 생겨요. 멜라토닌은 이제 숙면 혹은 회복 호르몬이라고 볼 수가 있죠. 아까 불로초 호르몬이라고도 불린다고 그랬죠. 그리고 도파민, 쾌감 호르몬입니다. 이런 것들이 요 뇌간에서도 나오지만 복뇌에서도 더 많이 나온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잠을 잘 자려면은 이 복뇌하고 성뇌 쪽을 적절하게 활동을 시켜야 된다는 원리가 여기서 나오는 거예요. 자, 이따가 이제 그런 실천 방법들에 대해서 알려드리고 체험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포브레인 생활 건강을 관리하세요. 생활 속에서 손쉽게 실천할 수 있는 맥두리, 배푸리, 철삼봉, 목푸리, 당신을 백세 건강으로 초대합니다. 에너지 오르가즘과 명도, 명기 훈련, 배편한 복내 건강법, 수주천 에너지 순환 완성반, 힐링 프렌즈 명상, 성, 몸, 마음, 영혼의 완전 건강과 행복을 주는 포브레인 생활수행.